자, 첫 번째 힌트, 빨간색 블럭과 관련이 있습니다.
빨간색 블럭과 관련이 있으면 나는 이거 하나밖에 모르는데 redstone.
Redstone 아닙니다. 네, 한 개씩 까면 됩니다.
아, 이거 오!
오, 살긴 살았어요.
뭐야! 뭐야!
살긴 살았어요.
뭐야! 뭐야!
자, 두 번째 힌트. 자, 이 녀석과도 redstone과 관련이 있습니다.
Redstone과 관련이 있으면서 빨간색이면은 그 TNT?
TNT 아닙니다. 두 번째 거 까주세요.
이걸 어떻게 알아? 오!
오, 살았는데. 자, 세 번째 힌트. 철이랑도 관련이 있어요.
오! 나 이거 이름을 잘 모르는데 그 철로?
철로? 아닙니다. 자, 세 번째 버튼을 누르시죠.
아, 이거 정식 명칭이 뭔데? 내가 그걸 어떻게 아는데? 아, 진짜.
오, 자, 네 번째 힌트. 철로랑도 관련이 있어요.
내가 생각나는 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정식 명칭을 모르는데 전동 레일?
전동 레일? 아닙니다.
오! 오! 오!
오, 자, 마지막 빅 힌트입니다. 빅 힌트. TNT랑 관련이 있어요.
Redstone 횃불?
Redstone 횃불? 철이 안 들어가는데 그거는? 아닙니다.
으악!